댕아, 금댕아, 반가워요. 아이고 반가워. 아이고 반가워. 관상닭인데요. 수탉끼리 싸워서 얘가 졌어요. 죽기 일보 직전이어서 여기 이쪽으로 옮겨놨어요. 얘들은 겁이 많아서 저 구석으로. 자, 알을 낳았을까요? 한번 볼까요? 알 하나 낳네요. 하루에 한 3개 정도 나와요. 암탉이 4마리인데 하루에 한 3개 정도 낳고 있어요. 오늘 아직 하나밖에 안 낳네요. 맛있는 복숭아 향이 나네. 어우, 맛있겠다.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익을 것 같네. 얘는 말랑말랑한 복숭아입니다. 이거는 캠벨 포도입니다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새들이 와서 익으니까 다 먹어버리고 저는 겨우 맛만 봤습니다. 이렇게 몇 그루 있습니다. 길쭉한 애호박입니다. 안에 이렇게 잘 안 보이네. 이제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호박이 하나 보이고요. 얘도 수확해야 될 것 같네요.
얘는 저절로 난 깻잎입니다. 깻잎. 준순, 여기 봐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그 좋아, 아그 좋아. 엎드려. 앉아 아니고 엎드려. 옳지. 아 예뻐. 아우 잘했어. 준순이 최고 예뻐요. 응? 고양이 왔어? 아, 오토바이가 지나가니까 우리 땡칠이, 땡칠아, 땡칠이 오토바이 지나가서 짖었어? 잘했어? 집 잘 지켰어? 집 잘 지켰어? 응? 땡칠, 땡칠! 우리 귀여운 땡칠입니다.